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 이천이십 년 삼월 사 주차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감정원이 이천이십 년 삼월 사 주차인데요. 기준은 삼월 이십삼일이 되겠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해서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영 점 일일 퍼센트가 상승하고 전세가격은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번 주는 영 점 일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영 점 이구 퍼센트에서 영 점 이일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고요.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영영에서 이번 주도 영 점 영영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지방은 지난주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오 대 광역시도 지난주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영사 퍼센트, 팔 개도는 지난주 영 점 영영에서 역시 이번 주도 영 점 영영, 세종시는 지난주 일 점 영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였습니다. 시도별로는 인천은 영 점 사이 퍼센트가 상승했고 대전은 영 점 삼칠 퍼센트, 경기 영 점 이팔 퍼센트, 세종은 영 점 이칠, 울산 영 점 영오 퍼센트는 상승을 했고요. 서울은 영 점 영영, 전남은 영 점 역시 영영 보합이 되었고요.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그리고 제주도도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경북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등은 하락을 했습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구십이 개에서 팔십칠 개로 감소가 되었고요. 보합지역은 삼십사 개에서 삼십팔 개로 증가되었고 하락지역도 오십 개에서 오십일 개로 역시 하락지역도 증가가 되었습니다. 수도권은 이번 주 영 점 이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서울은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 인천은 영 점 사이 퍼센트가 상승, 경기도도 영 점 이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 영 점 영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을 유지했는데요. 역시 서울은 이번 사태 영향에 따른 대내외적인 경제 위기와 공시가격이 인상되었죠. 그리고 자금 출처 증빙 강화 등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보유세 부담이 커진 고가주택 위주로 하락세가 확대되며 이 주 연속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서울의 강북 지역입니다. 강북 십사 개구는 플러스 영 점 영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주요 인기 지역인 마포 영 점 영삼 퍼센트, 용산 영 점 영일 퍼센트, 성동구 영 점 영영 퍼센트를 비롯하여 강북 십사 개구 모두 상승세가 둔화되었고요. 그리고 일부 유지된 가운데 저가 메리트 및 개발 호재 등으로 상대적으로 상승세가 높았던 노원 영 점 영오 퍼센트, 도봉구 영 점 영육 퍼센트, 강북구 영 점 영육 퍼센트도 상승폭이 축소가 되어서 일부는 지금 하락 지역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남 십일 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강남 사 구 중에서 강남구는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가 하락했고요. 서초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고 송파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특히 강남 사 구는 대출 규제라든가 공시가격 상승에 따른 보유세 부담 등의 영향으로 십오억 원을 초과하는 단지 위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매수 문의가 지금 뚝 떨어졌습니다. 매수 문의가 감소하고 있고요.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강동구는 이번 주 영 점 영영 퍼센트는 가격대별 혼조세를 보이며 상승에서 보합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강남 사 구 이외의 지역은 대체로 안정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금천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는 역세권 및 신축 위주로, 관악구는 역시 영 점 영사 퍼센트는 봉천동과 신림동 위주로 일부 지역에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인천 넘어갑니다. 인천은 지난주 영 점 오삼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사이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영 점 오일 퍼센트는 정주 요건이 양호한 용현동, 학익동, 신축 및 준신축 위주로, 남동구 영 점 사구 퍼센트는 교통망 확충, 지티엑스비가 있죠. 제이 경인선 등 정비사업 진척 기대감이 있는 간석동, 구월동, 논현동 위주로, 중구는 영 점 사팔 퍼센트는 기존 입주 물량 영향이 줄어들면서 중산동 신축 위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경기도는 지난주 영 점 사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경기 신분당선 연장 호재가 있었죠. 그리고 비규제 지역 등의 영향으로 상승폭이 높았던 수원시 영 점 이오 퍼센트는 규제 강화 및 급등 피로감 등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상승세가 큰 폭으로 감소하였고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추가로 지정된 의왕시는 영 점 삼팔 퍼센트와 안양시 영 점 삼삼 퍼센트도 상승폭 유지 및 축소가 되었습니다. 군포시 영 점 팔영 퍼센트는요, 교통 호재 영향 등으로 산본, 금정동 위주로 상승했으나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오산시 영 점 구육 퍼센트는 오산 아이씨 인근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과 교통 여건 기대감이 있는 지역 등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자, 지방입니다. 지방은 이번 주 영 점 영이 퍼센트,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사 퍼센트가 상승, 팔 개도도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 세종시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대전입니다. 대전은 이번 주 영 점 삼칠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동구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육육 퍼센트는 혁신도시 유치 기대감이 있는 용전동, 가양동 위주로 상승했고요. 유성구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영 점 삼육 퍼센트는 원내동, 문지동 등 상대적 저평가 지역 위주로, 서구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중구 영 점 삼일 퍼센트는 정비사업 영향이 있는 구축단지 위주로, 대덕구는 영 점 삼일 퍼센트는 세종시 접근성이 양호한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자, 대구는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사태 극복을 위한 활동 자제와 지역경제 위축 등으로 매수 문의가 크게 감소된 가운데 상승 지역이 없이 사 주 연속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성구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는 이주 수요가 있는 파동, 지산동 등에서 상승하였으나 거래 위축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가 유지되었고요. 달성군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으로 현풍읍 등에서 하락세가 되었습니다. 자, 세종시는 지난주 많이 올랐어요. 플러스 일 점 영영 퍼센트인데 이번 주는 영 점 이칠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행복도시 내 상대적 저평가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나 이번 사태에 따른 거래 활동 위축과 상승 피로감 등으로 이번 주 대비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팔 개도는요, 지난주 영 점 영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 역시 영 점 영영 퍼센트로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자, 팔 개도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경남은요, 어, 이번 주 삼월 이십삼일 기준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상승폭이 유지되었네요. 충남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으로 전환되었고요. 전북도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전남은 보합을 유지했습니다. 강원도 지난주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충북은 지난주 영 점 영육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번 주는 영 점 영이 퍼센트 마이너스가 돼서 상승해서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경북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되었고요. 제주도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팔 개도 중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경남입니다. 경남 김해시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진주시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의창구, 성산구, 하포구, 마산 회원구로 창원시, 진해구는 다 영 점 영영 보합을 유지했고요. 통영시, 거제시도 영 점 영영, 사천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밀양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그리고 경남 양산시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이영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번 주에도 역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팔 개도 중에서 팔 위를 차지한 제주도, 제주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번 주는 더 하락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서귀포시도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 하락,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서울 지역은요, 이번 사태 영향에 따른 대내외적인 경제 위기와 그리고 공시가격이 인상되었죠. 그리고 정부가 지금 자금 출처 증빙 강화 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특히 보유세 부담이 커지고 있지요. 해마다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일이 유월 일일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보유세 부담이 커진 고가주택 위주로 하락세가 확대되고 있으며 지금 서울 지역은 이 주 연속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남 삼 구 이외의 지역인 노원, 도봉, 강북구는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의 풍선 효과로 집값이 무섭게 올랐지만 지금은 속수무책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지역은 지난 이월 이십일에 수원시 영통구, 권선구, 장안구 및 안양시 만안구 그리고 의왕시를 지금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에 지금 상승폭이 유지되고 일부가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규제 지역인 교통 호재가 있거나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경제는 이미 모두가 투자를 꺼리는 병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촉발된 경제 위기는 과거 외환위기나 금융위기와는 차원이 다른 위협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못지않게 부동산이 폭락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무주택자들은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보는 혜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